로더 운전기능사 필기 5강 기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문제 1번입니다. 피스톤링의 3대 작용은 그랬습니다. 피스톤링의 3대 작용. 우선 답부터 찍으면요. 밀봉작용, 그렇죠. 냉각작용, 그리고 오일 제어작용. 예, 3번이 되겠습니다. 피스톤링의 3대 작용은 밀봉작용, 냉각작용, 그리고 오일 제어작용입니다. 이걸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피스톤링은 피스톤과 함께 실린더 내를 상하 왕복 운동하면서 실린더 벽과 밀착되어 실린더와 피스톤 사이에서 blow-by를 방지한다. Blow-by, 즉 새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그래서 그 blow-by를 방지하는 것이 기밀작용입니다. 이미 우리가 봤듯이 이렇게 실린더가 있으면 이렇게 피스톤이 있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링이 있는데 이 링이 몇 개가 이렇게 있죠. 이 링이 이 벽을 긁어낸단 말이죠. 이 벽을, 지금 그림이 좀 제가 그런데 이 벽을 긁어내줘요. 그리고 여기서 압축 압력이 이쪽으로 새려는 것을 이 링이 여기서 막아준단 말이죠. 이게 기밀작용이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 벽과 피스톤 사이에 기관 오일을 긁어내는 거, 긁어내주는 거. 그래서 연소실로 유입된 것을 방지하는 걸 오일 제어작용, 묻은 걸 긁어내주죠. 여기서 여기로 blow-by, 새려는 것을 방지하고 또 여기 묻어있는 그 오일을 제거해주고, 또 피스톤 헤드가 받은 열, 이 피스톤 헤드가 받은 열을 이쪽으로 실린더 벽으로 전달해서 냉각시켜주는 것. 그래서 이것을 열 전도작용 또는 냉각작용, 그래서 기밀작용, 오일 제어작용, 냉각, 열 전도작용 또는 냉각작용, 이렇게 3대 작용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2번입니다. 디젤 기관의 착화 순서가 1, 2, 4, 3일 때 4번 실린더가 폭발 중이면 1번 실린더 위치는 그랬습니다. 우선 이 착화 순서를 나중에 다 보겠지만 사행기관에서 실린더가 넷이죠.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이것을 이 순서를 따라서 그 점화를 시키질 않고 순서를 섞는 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그 크랭크 축의 그 회전 각도를 맞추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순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씩 건너뛴다고 보시면 돼요. 맨 먼저 1번 하나 건너뛰었죠. 3번, 그리고 4번 하나 건너뛰고 2번. 그래서 1, 3, 4, 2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1, 3, 4, 2. 이것이 우수식인데 좌수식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면 이것이 1, 3, 4, 2 이런 식으로 했다면 이 우수식이에요. 좌수식은 이쪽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1, 2, 4, 3. 좌수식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수식만 알면 좌수식은 그냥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자, 디젤 기관의 착화 순서가 1, 2, 4, 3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이것의 좌수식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착화 순서가 될 때 1번이 폭발 중이면, 4번이 폭발 중이면 1번 실린더는 어떻게 되겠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제가 여기다 한번 그려봤는데요. 자, 이렇게 원을 그리신 다음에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4등분해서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흡입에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인데 이 순서는 이렇게 그리시고 돌아가는 순서는 역으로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그린 다음에 4번 실린더가 폭발, 그래서 이 폭발에다가 4번 실린더를 놓는 거예요. 그러면 순서는 1, 2, 4, 3이니까 4, 3, 1, 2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겠죠. 이렇게. 그렇죠? 4, 3, 1, 2 이런 식으로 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4, 3, 1, 2 이렇게 그리시고요. 그런 다음에 뭡니까? 1번 실린더, 1번 실린더가 위치를 보세요. 1번 실린더가 여기죠. 뭡니까? 흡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4번이 폭발이라면 1번은 흡입하고 있다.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린 이 그림을 4등분에서 흡입, 압축, 폭발, 배기를 그리신 다음에 묶고 있는 4번이 폭발이다 그러면 여기다 4번 실린더를 놓으신 다음에 위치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렇게 되었다면 가는 위치는 이런 식으로 찾으셔가지고 4, 3, 1, 2로 놓고, 그렇죠. 1번 실린더를 보면 흡입이다. 이렇게 해서 찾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3번입니다. 기관의 피스톤이 고착되는 원인으로서 맞지 않는 것은, 답이 그냥 나와줬네요. 기관에 오일이 너무 많다. 그렇다고 해서 달라붙는 건 아니겠죠. 오히려 유난히 더 잘 될 수는 있어도요. 고착된다는 건 뭐예요? 피스톤이 실린더하고 달라붙어 버리는 거예요. 피스톤 간극이 너무 적어요. 그런데 피스톤이 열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팽창했어요. 그럴 땐 달라붙을 수 있죠. 고착. 기관에 오일이 부족해요. 달라붙습니다. 기관이 너무 과열됐어요. 달라붙을 수 있어요. 오일이 많다고 해서 오히려 안 달라붙겠죠. 이건 뭡니까? 피스톤이 실린더와 달라붙을 수 있는 거. 고착된다, 달라붙는다 그 말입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크랭크축에 제일 많이 사용되는 베어링은 그랬어요. 크랭크축입니다. 크랭크축에 이 크랭크축은 뭡니까? 피스톤에서 피스톤 로드의 힘을 받아가지고 돌리는 것인데 베어링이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우리 다부터 찍으면 거기에 들어가는 베어링은 플레인 베어링이라고 해요. 이 평면 베어링입니다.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보이시죠? 베어링. 이런 식으로. 그래서 크랭크 측으로는 주로 분할형의 플레인, 즉 평면 베어링이 사용됩니다. 눈으로 익혀두시고요. 6번입니다. 실린더 기관에서 피스톤당 링이 4개가 있고 한 개의 링의 마찰력은 0.5kg이라면 총 마찰력은 몇 kg인가 그랬어요. 4실린더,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실린더가 4개가 있어요. 근데 피스톤 하나당 또 링이 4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피스톤만 해도 이렇게 4개가 있는데 이 피스톤 하나당 링이 4개가 있어요. 이게 하나가 4개가 있어요. 그럼 총 링이 몇 개입니까? 4, 4, 16, 16개가 있어요. 근데 한 개의 링이 0.5kg이래요. 마찰력이. 그럼 이거 0.5를 곱하면 되겠죠? 그럼 얼마예요? 8이 되나요? 네, 8kg. 그렇게 해서 답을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실린더가 넷이라는 거, 그리고 피스톤당, 그렇게 실린더 하나당 피스톤 하나죠. 그런데 그러면 몇 개가 있어요? 예, 4실린더니까 4개가 있고 4개가 있으니까 16개의 링이 있다는 얘기예요. 16개의 링. 예, 근데 한 개당 마찰력이 0.5다. 그러니까 0.5를 곱하면 되는 거죠. 16 곱하기 0.5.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착화 순서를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행정에서는 1, 2, 3, 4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순서로 가지 않는다고 그랬죠. 1번 가고 3번 가고 4번 가고 2번 가고. 그래서 1, 3, 4, 2. 이게 우수식이에요. 좌수식으로 가려면요, 이렇게 돌죠. 이렇게. 그래서 1, 2, 4, 3 이렇게 가는 거예요. 1, 2, 4, 3 이렇게 가는 게 좌수식이에요. 1, 3, 4, 2로 가는 것은 우수식이고 거꾸로 돌리는 것은 좌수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6기통은 1, 2, 3, 4, 5, 6 이렇게 순차로 가지 않고 1번 가고 그 다음에 5번 가요. 그 다음에 3번 가고 6번 가요. 그 다음에 2번 가고 4번 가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1번 가고 5번 가고 3번 가고 6번 가고 그 다음에 2번 가고 그 다음에 4번 가고. 근데 이것을 좌수식으로 바꾸면요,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1, 4, 2, 6, 3, 5, 1, 4, 2, 6, 3 이런 식으로 돌리면 좌수식이에요. 예, 1, 4, 2, 6, 3, 5 이렇게 돌리면 좌수식이고 1, 1, 5, 3 하나씩 뛰는 거 보이시죠? 6, 2, 4. 그래서 이거 안 되면 외우셔야 되는데 있으면 그림을 보시고 이런 식으로 몇 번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1, 5, 3, 6, 2, 4. 예, 우수식만 아시면 좌수식은 그냥 나와요. 1, 4, 2, 6, 3, 5 거꾸로 돌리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것이 기관의 착화 순서입니다. 왜 이런 기관의 착화 순서를 이렇게 놨냐 하면은 1, 2, 3, 4 순서대로 착화를 시키면 1번 폭발하고 곧바로 2번이 또 폭발하면 1번과 2번의 실린더 사이가 집중 과열돼요. 또 이렇게 되면 1번과 2번, 3번과 4번 간의 회전의 불균형이 발생해요. 크랭크 축에서. 이게 두 가지 원인이죠. 집중 과열을 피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회전의 불균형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착화 순서를 따로 정해놓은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기통 기관의 점화 순서 또는 분사 순서이다. 맞는 것은 좀 전에 해봤죠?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1번 가고, 그 다음에 3번 가고, 그 다음에 4번 가고, 2번 간다. 우수식입니다. 그러면 좌수식은요? 뒤로 돌리는 거죠. 1번 가고, 2번 가고, 그 다음에 4번 가고, 3번 가고, 이렇게. 그러면 1, 3, 4, 2, 1, 2, 4, 3 그렇게 찾으면 되겠죠? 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네, 잘 모르시겠으면은 한번 화면을 정지하시고 생각해 보시면서 한 번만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될 거예요. 자, 6기통 기관에서 좌수식의 폭발 순서는 그랬습니다. 이것도 좀 전에 봤었죠? 잘 모르시겠으면 1, 2, 3, 4, 5, 6 이렇게 써놓으시고 맨 먼저 1번 가는 건 사실이에요. 1번 가고요. 그 다음에 쭉 뛰어서 마지막 쪽으로 갑니다. 5번으로 가요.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갑니까? 뛰어서 이쪽 하나 뛰어서 3번으로 가요. 그 다음에는요, 6번으로 가요. 그 다음에는요, 2번으로 가요. 그 다음에는요, 4번으로. 그래서 1, 5, 3, 6, 2, 4. 안 되면 이렇게 몇 번이라도 해서 외워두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것을 좌수식으로 돌리면요, 이렇게 돌리는 거죠. 네, 이렇게요. 그래서 끝으로 가가지고 1, 4, 2, 6, 그 다음에 3, 5, 1, 4, 2, 6, 3, 5. 그래서 우수식으로 돌리는 것과 좌수식으로 돌리는 거 알아두시고요. 디젤 기관의 착화 순서가 1, 2, 4, 3일 때 4번 실린더가 폭발 중이면 1번 실린더 위치는 좀 전에 풀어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기관의 착화 순서가 1, 2, 4, 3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놓으시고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이렇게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4번 실린더가 뭐라고 그랬어요? 폭발 중이면 이 폭발에다가 4번을 놔보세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흡입, 압축, 폭발, 배기가 이런 순서로 됐죠? 순서로 될 때는 이쪽으로 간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게 4면 그 다음에 3이 나오죠? 3이 나오죠. 그 다음에는요, 1이 나왔죠. 그 다음에는 2가 나왔죠. 그래서 1, 2, 4, 3 이런 식으로 1, 2, 4, 3 이런 식으로 돈단 말이죠. 예. 그러면 여기서 4번 실린더가 폭발 중이면 1번 실린더는 그랬습니다.
1번 실린더가 어디 있냐? 여기 있죠? 흡입이죠. 마주보는. 그래서 여기서는 흡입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점화 순서가 1, 5, 3, 6, 2, 4에서 3번 피스톤이 압축 행정 시 4번 피스톤은 어떤 행정을 하는가? 자, 이게 6기통이에요. 6기통은 그림이 좀, 6기통은 이렇게 보셔야 돼요. 6기통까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어떻든 여기가 흡입, 압축, 폭발, 배기. 여기까지 똑같아요. 6기통 할 때는 초, 중, 말을 그리셔야 돼요. 즉 피스톤이 그 행정의 초기 단계냐, 중기 단계냐, 말기 단계냐, 이거를 이렇게 초중말로 분할을 하신 다음에 153624에서 3번 피스톤이 압축 행정시, 이 압축에 있다는 거예요. 3번이. 근데 여기서는 초중말을 안 줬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놔봅시다. 그러면 3번 피스톤이 압축 행정시, 여기가 3번 피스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1, 5, 3, 6, 2, 4에서요. 돌아가는 게 여기가 3이면 하나씩을 건너뛰어요. 여기가 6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를 건너뛰어서 여기가 2예요. 또 하나를 건너뛰어서 3, 6, 2, 4. 그 다음에 1, 5 이렇게 되네요. 하나씩을 건너뛰면은 이걸 한번 그 노트에 잘 그려보세요. 그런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3번 피스톤이 압축에 있을 때 뭘 찾죠? 예, 4번 피스톤. 여기 있죠? 4번 피스톤. 4번 피스톤은 뭐있냐? 배기의 초, 중, 말이죠. 배기 초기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배기 초행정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어요. 한번 지금 제가 했던 것을 잘 그려보시면 돼요. 먼저 원을 그리시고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흡입, 압축, 폭발, 배기 하신 다음에 이걸 초, 중, 말로 다 이렇게 나눠 보시고, 왜냐하면 6기통에서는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셔야 이게 나와요. 그런 다음에 해당되는 게 압축이다. 근데 이게 3번이다. 그러면 여기서 3번을 놓으시고 돌아가는 순서는 이렇게 두는 거죠. 그리고 한 칸씩을 띄워서 설정을 하세요. 그러면 3, 6, 2, 4, 1, 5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4번 피스톤은 어디에 있냐 그러면 배기초다 이렇게 찾으시는 거예요. 한번 잘 모르시겠으면 이 화면을 멈추시고 처음부터 제가 한 것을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배기초 행정이 답이 되겠습니다. 점화순서가 인력 3, 조금 전에 푼 것이네요. 타이밍 기어란 그랬습니다. 타이밍 기어. 전 시간에도 한번 봤지만 이 타이밍 기어라는 거 뭡니까? 타이밍 벨트가 걸쳐 있는 거예요. 타이밍 벨트는 어디하고 어디를 걸쳐 있죠? 그렇죠. 크랭크 축하고 어디입니까? 캠 축하고를 연결한 거예요. 이 크랭크 축에 의해서 이 타이밍 벨트가 캠 축을 안고 도는 거예요. 기어비는요. 요게 1이고 이게 1이고요. 회전비는요. 요거 두 번 돌 때 이거 한 번 돌아요. 거꾸로 역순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타이밍 기어란 크랭크축 기어와 캠축 기어를 타이밍 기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죠. 크랭크축에 의해서 캠축 밸브의 개폐와 관련되는 것입니다. 그 밑에 해설 한번 봐두시고요. 12번입니다. 타이밍 기어의 백래시가 클 때, 백래시가 뭡니까? 백래시. 헐겁다 이 말이에요. 타이밍 기어가 헐거워요. 그럴 때 일어나는 것은 어떤 것이냐 그랬어요. 타이밍 기어가 헐거우면 이게 뭐하고 관계되는 것이죠? 그렇죠. 밸브의 개폐와 관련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 기어가 헐거우면 밸브 개폐 시기 등이 틀려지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타이밍 기어가 어디하고 어디를 연결해 주는 것이냐 하는 것하고요. 이것이 그렇죠. 캠축하고 연결돼서 크랭크하고 캠축이 연결되어 가지고 밸브를 개폐하는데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 기어가 백래시가 있다, 헐겁다면 밸브의 개폐 시기 등이 틀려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일과 오일링의 작용 중 오일의 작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오일은 방청작용 맞죠? 냉각작용 한다고 그랬죠? 응력 분산작용 이것도 맞습니다. 오일 제어작용, 오일 제어작용은 링이 하는 거죠. 그렇죠. 그 링이 닦아내니까요. 그래서 오일 제어작용은 오일 링의 작용입니다. 14번입니다. 피스톤 링을 피스톤에 조립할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피스톤 링을 피스톤에 조립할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항은 측압의 방향, 링 상호간의 각도, 흡배기 밸브와의 각도, 각 링의 결합 순서. 그래서 답부터 찍는다면 이것이 흡배기 밸브와는 흡배기 밸브와의 각도와는 피스톤 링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이죠. 피스톤 링은 피스톤에다 끼우는 거예요. 끼울 때 측압의 방향은 고려해야 합니다. 링 상호간의 각도도 봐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이 링들이 주로 이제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해서 요 끝이 이렇게 절단돼 있죠. 예, 통하게 하기 위해서 한쪽은 이렇게 되면 한쪽은 이 절개구가 이쪽으로 나오게 한다. 전 시간에도 봤죠. 이렇게 해서 서로 간에 그 기밀작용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것들. 그래서 각 링의 결합 순서 여전히 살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흡배기 밸브와의 각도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기관의 connecting rod가 부러질 경우 직접 영향을 받는 곳은 oil pan, 밸브, 실린더, 실린더 헤드. 기관의 connecting rod가 부러졌어요. Connecting rod는 뭐예요? 예, 그렇죠. 예, 피스톤하고 붙어가지고 어느 쪽으로 연결되는 것이 connecting rod가? 갑자기 제가 네, 기관의 connecting rod가 그림을 그린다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 크랭크 축으로 연결하는 것이죠. 예, 이게 connecting rod란 말이에요. 이게 connecting. 이 connecting rod가 부러졌다. 예, 그러면 어디가 영향을 받겠느냐 그런데 이게 지금 어디냐면 이렇게 해서 이 실린더 내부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부러졌다 그러면 어디가 영향을 받겠어요? 그렇죠. 실린더가 받겠죠. 그림을 볼게요. 지금 이게 뭡니까? 피스톤이죠. 이 피스톤과 이쪽은요, 크랭크 축하고 연결된 거예요. 이 연결하는 이게 connecting rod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이렇게 단면이 이렇게 여기 실린더 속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상하 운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부러졌다면 당장에 어디가 영향을 받겠어요? 그렇죠. 이 실린더가 영향을 받겠죠. 실린더. 16번입니다. Connecting rod의 대단부와 연결되는 크랭크 축의 명칭을 무엇이라고 하느냐? 저널이라고 그러죠. 아, 죄송합니다. 크랭크 핀. 이 크랭크 핀이 어디하고 연결됐냐면, 그렇죠. 크랭크 축하고 연결되었습니다. 그 핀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보면 요 크랭크 축과 이 저널하고 연결되는 핀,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체는 핀이라고 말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Main bearing 저널보다는 크랭크 핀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Connecting rod의 대단부와 연결되는 크랭크 축의 부분 명칭, 혹은 크랭크 핀이라고 그렇게 알아두십시오.
피스톤과 connecting rod를 연결하는 피스톤 핀의 중공의 이유. 피스톤과 connecting rod를 연결하는 피스톤 핀이 중공, 가운데가 비어있죠. 네, 비어있는 것은 무엇 때문이냐 그랬어요. 무게를 가볍게 오일 통로. 답은 그렇죠. 무게를 가볍게 하고 오일 통로로 사용하기 위해서요. 이 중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가 핀인데 이 가운데가 비어있단 말이에요. 왜 비어있느냐? 첫째, 무게를 가볍게 한다. 조금이라도 파냈으니까요. 무게. 두 번째는 가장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일이 이쪽에 있는 오일이 이 뒤쪽까지 흐르게 하기 위해서요. 오일의 통로입니다. 오일 통로. 그래서 무게를 줄인다. 오일이 통하기 위해서. 이것을 중공. 중공이란 건 가운데가 비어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피스톤 핀은 무게를 가볍게 하고 오일의 통로로 사용하기 위해서 속이 빈, 그걸로 제작을 한다. 그래서 무게를 가볍게 하고 오일의 통로로 쓰기 위해서 중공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18번입니다. 4사이클 기관에서 캠축의 캠의 수는 뭔가, 이 캠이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그렇죠. 밸브의 개폐와 관련된 것이에요. 캠축의 캠은, 각 캠은 그 기관의 밸브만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캠의 수는 뭐의 수와 같다? 기관의 밸브의 수와 같다. 캠이 하는 역할은 밸브의 개폐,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캠축에 달려있죠. 엔진 밸브의 수와 캠이 동일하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캠축의 기능이 아닌 것은, 캠축의 기능이 아닌 것은 밸브의 개폐, 그렇죠. 그 다음에 오일 펌프와 연료 펌프를 작동시킨다. 맞습니다. 배전기를 작동시킨다. 여기도 맞습니다. 크랭크 축의 구동력을 전달한다. 전달이 아니고 전달이죠. 캠축의 주된 기능은 흡배기의 개폐, 밸브 개폐이고 부수적으로 오일 펌프와 연료 펌프, 배전기 등을 구동시킵니다. 근데 크랭크 축의 <coughs> 구동력을 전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로드죠. 피스톤 로드. 그 피스톤의 상하 운동을 크랭크 축의 회전 운동 쪽으로 전한 것은 그렇죠. 피스톤 로드가 하는 것이죠. 그 다음 지금 보시는 그림이 이게 이제 그 캠인데요. 캠에서 여기서 이 동그라미 부분, 요 부분이 기초원입니다. 근데 캠은 이 기초원보다 더 높게 이렇게 노즈라고 그래서 이렇게 코끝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돌면서 밸브를 닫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나가면 스프링에 의해서 다시 밸브가 열리고 이런 개폐작용을 해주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이제 내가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캠 축이 있고 이 캠 축에 이렇게 캠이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회전하면서 열고 닫고를 하는 건데요. 예. 그래서 이 기초원과 이 노즈, 이 코끝하고 사이 이 거리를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이것을 양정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렇게 일단 알아두시고요. 캠의 양정이란 무엇이냐? 좀 전에 봤죠? 이 기초원에다가 요 위에 이렇게 이렇게 뭐야 코끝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요 거리를 양정이라고 그랬어요. 양정. 그래서 기초원과 노즈와의 거리다. 코끝과의 거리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캠의 양정이란 캠의 노즈, 툭 튀어나온 코끝 부분에서 그 기초원을 뺀 거리. 그래서 기초원과 노즈와의 거리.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